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최근 활발한 활동을 하던 걸그룹 걸스데이의 혜리 씨가 뇌수막염으로 응급실 신세를 졌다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이 안타까워했는데요. 전문가들은 무리한 스케줄과 불규칙한 수면 관리로 면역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것을 원인으로 지목했다고 합니다. 뇌수막염은 방심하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병인데요. 오늘은 뇌수막염에 대해서 좋은가정의학과 김응수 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뇌수막염이 감기 증상과 좀 비슷해서 모르고 있다가 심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던데 뇌수막염이 어떤 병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뇌와 척수 같은 중추신경계 바깥에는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습니다. 뇌척수액 위를 감싸서 뇌와 척수를 보호해주는 막이 뇌수막인데요. 뇌수막염은 이런 뇌수막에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감염이 뇌 조직까지 퍼지면은 뇌염이 동반하게 됩니다. 뇌수막염의 원인으로서는 바이러스라든가 세균, 결핵균 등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바이러스이고 이 중에 80%가 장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성은 성인에 많고요. 세균성은 소아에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의 경우는 인후두에 먼저 세균의 집락을 형성하고 혈액 뇌장벽을 통과해서 뇌척수액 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열과 두통 증상을 보이다가 의식이 흐려지고 혼수, 경련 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진단과 치료가 늦어지게 되면 사망이라든가 신경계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적극적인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네, 이 뇌수막염을 앓아본 분들은 극심한 통증이 동반되기 때문에 너무 고통스럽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증상과 원인은 어떤가요?
네, 그 뇌수막염의 증상은 처음에는 감기 증상처럼 시작됩니다. 몸살이 심하고 열이 떨어지지 않고 지속이 됩니다. 목이 뻣뻣한 느낌이 들고 두통이 심해지는데요. 구토를 하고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특히 세균성 뇌수막염은 증상이 바이러스성보다 심각해서 의식의 변화가 오는 경우가 많고 경련도 환자의 30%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의 전형적인 3대 증상에는 발열, 경부강직, 의식 변화가 있습니다. 경부강직은 머리를 숙여서 턱을 가슴 안쪽으로 들이지 못하는 증상인데요. 초기에는 고열, 두통, 경부강직의 증상을 보이다가 병이 진행되게 되면 혈압 상승이라든가 맥박이 느려지는 서맥, 혼수상태 등의 뇌압 상승 소견을 보입니다. 그러나 신생아 뇌수막염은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게 특징입니다. 저체온이라든가 고체온 등 체온이 일정하지 않고 늘어지고 보채고 잘 먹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의 흔한 원인으로서는 폐렴구균과 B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균이 있습니다. 특히 군대나 기숙사 같은 젊은이들이 집단생활하는 곳에서는 수막구균이 또한 위험합니다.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의 경우라면 대부분 38도 이상의 열이 동반되며 발진, 구역, 구토를 호소합니다. 또 그 밖에 점막 발진이라든가 흉막 통증, 심장막염, 심근염, 결막염 등이 나타납니다. 임상경과는 1, 2주에 걸쳐서 대부분 후유증 없이 회복됩니다. 바이러스성에 동반된 질환으로서는 인두염이 가장 많습니다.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은 콕사키 바이러스라든가 에코바이러스 등 장바이러스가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결핵성 뇌수막염의 경우에는 병의 초기에는 증상으로 진단하기 어려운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약 4분의 1 정도에서만 두통, 구토, 발열 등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수막염 증상 환자가 다른 부위의 결핵을 앓고 있거나 최근 결핵 환자와 접촉한 일이 있다면 그것을 의심해야 됩니다.
네, 이 뇌수막염을 방치했을 때는 후유증이 굉장히 심할 수 있고 또 심한 경우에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하죠. 사망 치사율이 15%에 이른다고 하던데 어떻습니까?
네, 바이러스는 대부분 뇌수막에 감염이 제한되게 돼서 일주일 정도 치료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신생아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은 후유증이나 사망률이 높고요. 또 노인의 경우도 위험하게 됩니다. 특히 세균성 뇌수막의 예후와 합병증은 원인이 되는 균주와 발병 당시의 의식 상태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원인균 중에서는 폐렴균이 매우 위험합니다. 사망률이 높고 합병증이 잘 옵니다. 가장 흔한 후유증으로서는 병을 앓은 환자 10%에 나타나는 청력 이상이 있고요. 기타 간질이라든가 사고력 저하, 학습장애, 수두증, 국소적인 신경 이상 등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또 결핵성 뇌수막염은 신경학적 합병증이 많이 남는 질환입니다. 뇌신경 마비라든가 뇌경색, 경련, 수두증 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를 잘 받았어도 신경학적 후유증이 25% 정도에서 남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뇌수막염 진단은 어떻게 하나요?
네, 진단은 뇌척수액을 뽑아서 그 안에 세균이나 염증 소견을 확인하는데요. 세균성 뇌수막염은 백혈구 관찰되는데 대부분이 중성구나 림프구입니다. 또 뇌척수액 안에 포도당 농도가 낮아져 있고요. 단백질 농도는 높아져 있습니다. 뇌척수액을 그람 염색하게 되면 가장 신속하고 간단한 검사 방법이고요. 60에서 90% 환자에서 그 원인균을 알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PCR로 불리는 뇌척수액 종합효소 연쇄 반응 검사는 매우 민감하고 신속한 결과 보고가 가능한 검사입니다. 뇌척수액에서 바이러스를 증폭시켜 바이러스 감염을 진단하는 데 사용합니다. 또 결핵성 뇌수막염은 뇌척수액 내 ADA 효소 상승과 결핵균을 확인하는 뇌척수액의 AFB 염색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네, 이 보통 신생아의 경우 필수 예방접종 항목에 뇌수막염 주사가 있고 또 2011년 그 논산훈련소에서 수막구균성 뇌수막염 환자가 사망한 사건으로 2012년부터는 수막구균성 백신을 필수 접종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경우에 아기 때 이 백신을 맞으면 그 이후로는 뇌수막염에 대해서는 거의 잊고 지내는 게 사실이거든요.
예, 예.
이 백신이 나중에 맞아도 괜찮아지는 건가요?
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막구균성 뇌수막염이라는 것은 수막구균이라는 세균에 의해서 감염되는 것인데요.
예.
주로 뇌수막염과 패혈증을 일으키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경우 발생하기 쉽지만 건강한 성인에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에서 나온 콧물과 비말이 직접 호흡기로 들어와야 감염이 되는데요. 초기에는 목감기 증상만 나타나지만 잠복기가 지나면서 갑자기 발열, 또 심한 두통, 구역질, 구토 등이 동반되며 피부에 핑크색 반점이 나타납니다.
빨리 치료를 하지 않을 경우라면 피부에 장미색의 점상출혈이 나타나고 혈압이 떨어지고 혼수상태가 됩니다. 조기에 진단해서 치료를 해도 사망하거나 뇌손상이라든가 청력상실 등의 심각한 합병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의 주요 원인균인 폐렴구균과 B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에 해당되는 백신은 영유아 필수 예방접종 사업으로 어릴 때 대부분 맞습니다. 하지만 수막구균 뇌수막염 백신의 경우는 모르고 안 맞는 분들이 많은데요. 군인이라든가 기숙사 생활하는 대학 신입생 같은 경우는 백신의 1차 접종 대상이 됩니다. 감염 호발 연령이 10대 후반부터 20대 초반이기 때문이고요. 또 전국에서 비슷한 연령대 청년들이 모이는 집단이기 때문에 보균제에 의한 전파가 우려됩니다. 수막구균 백신은 국내에 나온 것은 멘비오와 메낙트라 두 가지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 뇌수막염 치료 방법과 예방법 좀 알려주시죠.
네, 뇌수막염 치료에는 일단 충분한 휴식과 안정이 필요합니다. 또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은 대부분 심하지 않아서 증상 완화를 위한 진통 소염제라든가 해열제가 필요한데요. 그렇지만 세균성 뇌수막염은 응급질환으로 신속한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뇌척수액 검사로 원인균이 밝혀진다면 이와 맞게 치료를 시작하겠지만 원인균을 알 수 없는 경우라면 뇌척수액의 그람 염색 소견이라든가 연령이라든가 알코올 중독, 만성 쇠약질환, 감염 획득 장소 등의 위험 요인을 고려해서 경험적인 항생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결핵성 수막염의 치료는 결핵약을 사용하는데요. 동일한 용량을 권고하지만은 치료기간은 폐결핵 경우보다 오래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예.
예방을 위해서는 외출에 손을 씻고 양치를 하는 등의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가정과 학교에서 손 씻기라든가 기침 예절을 생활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은 아직까지 예방 백신은 따로 없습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은 백신을 통해서 사전 예방이 일부 가능합니다. 결핵성 뇌수막염은 결핵균 감염 예방을 위한 BCG 백신이 필요한데요. 생후 첫 4주 이내에 BCG 예방접종을 권장합니다. 그렇지만 BCG가 결핵을 완전하게 예방하지는 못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BCG 접종이 결핵 발생의 52%, 또 결핵 발생으로 인한 사망의 65%, 또 결핵성 뇌수막염의 64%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